대성창투입니다. 2014년에 영화 명랑이 나왔을 때 주가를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1200원 부근에서 2배 이상 올랐었죠. 그런데 이때는 이 회사가 2013년에 적자로 수익성이 좋지 않다가 명랑으로 급반등한 부분이라 주가도 더 크게 작용한 부분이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작년 영업이익 95억으로 수익성이 좋았고 2014년처럼 적자에서 흑자로의 극적인 반전은 아니라는 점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요. 60분봉 차트를 보고 가격을 말씀드려볼게요. 7월 20일에 영화 한산의 천만 관객 기대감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었죠. 오늘 기준으로 개봉 6일차 265만 명인데 조정을 현재 받고 있지만 아직 거래를 텄던 큰형님들이 자리를 뜨신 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3,700원 부근에선 지지받는 흐름이 중요해 보이고요. 3,700원이 무너지면 3,400원까지 열어놓으셔야 되는데 3,400원이 무너지면 단기적으론 기존의 수급 이탈로 투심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3,400원이 무너지고 단기적인 손바뀜에 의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현재 상황에선 3,400원이 무너졌을 땐 추가 조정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 이후에 차트 흐름은 다시 기회가 되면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을 지켜주는 흐름에선 위쪽으로 짧게는 4,040원과 4,390원의 가격을 말씀을 드리고요. 단기 이격이 컸던 만큼 당분간 박스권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4,390원을 뚫어내는 강한 수급이 이후에 들어온다면 4,800원까지 도전해 볼 수 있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